오늘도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챙겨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전일 유입된 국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서부 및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많은 가운데 중국 북부 지역에서 발생한 황사가 오늘 늦은 밤부터 추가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수도권 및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많겠고요. 늦은 밤부터 황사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 높아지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전라도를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외출 후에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목요일인 내일도 미세먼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황사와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부지방은 오전에, 남부지방은 오후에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많겠는데요. 호흡기 질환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모레부터는 점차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서 미세먼지가 차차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